자, 우리 이번에는 구원의 열차 타고 예수님 만나러 떠나볼 거예요. 다 같이 기차 만들어 볼까요? 가보자. 자, 출발!
구원의 열차 타고서 함께 떠나요.
다 같이.
추추! 칙칙폭폭 예수님 따라 함께 떠나요. 추추! 예수님이 땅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죠. 기쁜 소식 전해주러 우리 함께 떠나요. 추추! 구원의 열차 타고서 함께 떠나요. 추추! 칙칙폭폭 예수님 따라 함께 떠나요. 추추! 예수님이 땅 오셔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죠. 기쁜 소식 전해주러 우리 함께 떠나요.
다 같이.
추추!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이걸 기억하면서 이번에 흰눈처럼 양털처럼 찬양할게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네, 이 시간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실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우리 주님, 이렇게 좋은 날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나와 주일입니다. 유아부 예배 예쁜 친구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많이 참석해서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사랑의 주님, 아픈 친구들이 있습니다. 치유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다음 주일에는 꼭 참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 끝나는 시간까지 전도사님 말씀 귀 쫑긋 잘 듣게 해주세요. 사랑 많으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보세요 하면 박수 몇 번?
박수 한 번 치는 거야. 전도사님을 보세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세 번 시작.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헌금 드릴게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헌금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일에 쓰이게 해주세요. 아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귀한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헌금을 드리는 서원이와 함께 해주시고, 서원이가 자라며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지혜롭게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엔젤리스 찬양대 찬양할게요.
차렷.
인사. 자, 어떤 친구 예쁜 모습으로 예배하는지 전사님 볼 거야. 가장 멋진 친구 찾아봐야지. 가장 멋진 친구 찾고 있어요. 앞으로 조금씩 나오자. 어떤 친구 예쁜 모습 예배하는지. 우리 서아랑 수아 앞으로 조금 나와볼까요? 오, 서아, 수아, 수아짱, 서아짱, 짱짱짱. 너무 멋져. 우리 이제 말씀 속 흐르면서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은 두 눈은 반짝 반짝, 마음은 활짝, 마음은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말씀 들을 준비됐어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손 가지고 왔어요? 손 없다! 자, 손가락 친구 하나 꺼내보자. 손가락 한 개 나와라. 야! 샬롬! 우리 손가락 한 개로 뭐 만들 수 있어요? 십자가, 십자가. 손가락 두 개 나와라. 야! 샬롬! 손가락 두 개로 뭐 만들어볼까? 멋진 안경 만들어볼까? 뿌뿌. 오, 뿌뿌. 누구 안경이 제일 멋진가? 오, 멋진데. 뿌뿌. 손 없다! 손가락 세 개 나와라. 야! 샬롬! 우리 손가락 세 개로 뭐 만들까? 야! 야! 오, 멋진 고양이들 많네요. 손 없다! 손가락 네 개 나와라. 야! 샬롬! 손가락 네 개로 뭐 만들까? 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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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는 여덟 개래. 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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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나. 손 없다! 이제 손가락 친구 다 꺼내보는 거야. 할 수 있죠? 네. 손가락 다 나와라. 야! 선생님 보고 인사해볼까? 샬롬! 샬롬! 우리 손가락 다섯 개로 성경책 만들어보자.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성경책을 읽을 거예요. 귀를 쫑긋하고 잘 들어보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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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오늘은 어떤 친구를 불러볼까? 꽥, 꽥.
꽥꽥꽥 꽥꽥꽥 꽥꽥꽥꽥꽥. 안녕. 너는 나는 꽥꽥이고 나는 나는 곰이야. 이거 봐라. 이거 우리 아빠가 사준 건데 어때? 슉! 늘어나기도 하고 슉! 들어가기도 하는 내 장난감이야. 네 거라고? 그거 나 줘! 안 돼. 아니, 나 좀 줘. 나 갖고 놀고 싶단 말이야. 안 돼. 어떡하지? 흠. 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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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히히, 너무너무 좋은데? 나도 이제 새로운 장난감이 생겼지. 우, 예! 어, 오늘 일요일이라서 우리 교회 예배 드리러 갈까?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 꾀꾀가. 네, 하나님. 그런데 네 손이랑 네 마음이 조금 더러운 것 같구나. 어? 제 손이 왜 더럽죠? 친구를 때리고 나쁜 마음을 가졌잖니. 하나님께 올 때는 깨끗한 손과 착한 마음이 필요하단다. 친구한테 가서 미안하다고 얘기해 볼래? 네, 네, 알겠어요, 하나님. 하나, 둘, 하나, 둘. 고마, 고마. 왜 그래? 있잖아, 내가 미안해. 자, 내가 아프게 하고 장난감 빼앗아서 정말 정말 미안해. 앞으로는 착하게 행동할게. 괜찮아, 괜찮아. 꽥꽥이는 다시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그래, 그래, 꽥꽥아. 이제 너는 깨끗한 마음을 가졌구나. 착한 마음을 가진, 깨끗한 마음을 가진 너를 사랑한다. 저도 사랑해요. 음. 친구들, 꽥꽥이는 처음에 교회 갔을 때 하나님이 잘 왔다 이렇게 반겨주었어요? 아니죠. 왜 안 반겨주었죠?
맞아요. 친구 물건을 빼앗고 때리고 그랬잖아요. 근데 친구한테 다시 돌려주고 용서를 구하면서 깨끗한 마음이 됐을 때는 하나님이 받아주셨나요? 네. 맞아요. 받아주셨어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한테 글자 친구들을, 글자 친구들을 불러볼 거예요. 자, 글자 친구들 나와라 해주세요. 시작! 짠! 무슨 글자일까요? 어? 무슨 글자지? 어? 색깔이 있죠? 무슨 색깔, 무슨 색깔 있어요? 빨간색, 파란색 있지요? 우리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한번 불러볼까요? 빨간색은 빨간색으로 가라. 어? 무슨 글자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기역에 알을 하면 가. 어? 오, 잘하는데 기역에 오를 하면 고. 기역에 우를 하면 구 된대요. 근데 오늘 우리가 같이 찾아볼 글자는요, 기역에 어를 했어요. 그러면 거. 오, 글자 친구 읽을 수 있는 친구 있구나. 거가 되고요. 파란색은요, 제일 위에 리을을 붙이고, 그리고 그 밑에 우를 붙이고, 그 밑에 기역을 붙이니까 루에다가 기역하니까 룩. 네, 오늘 배워볼 글자는요, 거룩이에요. 따라해볼까요? 거룩, 거룩. 거룩은요, 하나님 말씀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어떤 건지 우리 말씀 속으로 쏙쏙쏙 들어가 볼 거예요. 여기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집을 짓고 성막을 지었어요. 그때였어요. 자, 퀴즈 뭘까요? 오! 하늘에 떠 있는 거예요. 뭐라고요? 구름! 딩동댕! 이렇게 성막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구름이요, 가득가득 성막에 가득가득 했대요. 성막에 구름이 가득하면요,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러 성막 안으로 들어갔어요.
모세가 귀를 쫑긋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가 나왔어요. 어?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셨나요? 사람들은 궁금했어요. 모세는 대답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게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오? 그러면 거룩하게 사는 건 어떤 삶이죠? 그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말해요. 그렇게 살 수 있나요? 네네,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그런데요, 시간이 지났어요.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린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다른 것들의 소원을 빌고 있어요. 절을 하고 있어요. 이러면 되나요? 돼요, 안 돼요? 이렇게 해보자. 안 돼요. 자, 그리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죠. 그리고요, 우리 앞으로 한 명 나와볼 친구 있어요? 어, 하윤이 나와봐. 주먹, 주먹, 싸우기! 때려 빨리. <laughs> 어, 이렇게 싸우고 있다고 보여주는 거야. 이 싸우게 이렇게 하면 되나요? X하고 시작! 안 돼요. 또 나와볼 친구 앞에 나와봐. 어. 나와봐. 자, 이거 서로 뺏기 뺏기 하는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하는 거야. 시작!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너 거야? 내 거야! <laughs> 이렇게 하면 되나요? 자, B 하고 시작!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 멋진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요, 말씀을 읽고 있어요. 이렇게 살아야 돼요. 그리고요, 서로서로 사랑하고 먹을 것이 있으면 나눠주고 도움이 필요하면 도와주는 걸 말해요. 우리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우리 거룩은 그거 찬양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 바로바로 거룩한 삶이래요. 우리 같이 거룩을 찬양할 거예요. 하나 더 넘겨주세요. 따라해보자. 시작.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게 거룩이래요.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거룩은 뭐라고요? 누구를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나서 이웃을 사랑하는 게 거룩이래요. 찬양 다시 해볼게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 수 있죠? 좋아요. 그렇게 살 수 있는 친구는 두 손 짝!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축복할게요. 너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란다. 고백하며 축복해주세요. 아기가 자라며
아기가 자라며
우리 아이들 꼭 안아주세요. 축복해주세요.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위에 있더라.
아기가 자라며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
하나님의
노일 위에 있더라. 누가복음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힘차게 주기도문까지 해봅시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